안녕하세요. 티비스타 UK입니다. 날씨가 완전 풀려갖고 지금 입맛도 없고 그래갖고 대명항 한번 가려고요. 대명항 가서 한번 살 거 있나 한번 보고 라이딩 겸 갑니다. 멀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갑니다. 날씨가 엄청 좋더라고요. 와, 날씨가 완전 봄 날씨예요. 네, 오, 장난 아니네. 쉴드를 좀 내릴까? 바람이 맞바람이 치는데. 야, 봄 날씨입니다. 봄 날씨. 지금 아주 그냥 샤방샤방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은데. 요즘 통 입맛도 없고 해서, 네, 대명항 한번 가봅니다. 대명항에 <laughs> 구경도 갈 겸 라이딩도 할 겸 해서, 이 김포 시내에서요, 여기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,
네, 안녕하세요. 저 음주 단속 중인데요.
네네.
한번 위로 그냥 후 한번 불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음주 단속을 하네요. 음주 단속을. 이야, 여기 술 먹고 다니는 사람이 많나 보네. 음주 단속을 하네요. 참. 지금 나 2시인데 음주 단속하는 거 처음 봐요. 음주하면 안 되지. 네. 음주 단속을 다 하네. <laughs> 근데 강화에서 나오는 쪽에서 음주 단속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구래동 쪽에서 하는 게 아니라? 아무튼, 날씨가 좋습니다. 음주 단속하는데 바로 앞에 술 배달차가 있네. <laughs> 옛날에 저 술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은 술, 담배를 안 하니까, 네. 그냥 유유자적 다닙니다. 여행 어디 해외여행 갈 때나 맥주 좀 먹고 술을 안 마시니까 담배도 안 피고.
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. 근데 주말 지나고 나서는 이제 다시 이게 뭐라고 할까, 날씨가 또 월요일부터인가 엄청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. 네. 추워지기 전에, 네, 이렇게 라이딩 나왔습니다. 멀리 가는 건 아니지만 대명항 가갖고 장도 보고 살지 안 살지는 모르죠. <laughs> 가봐야 아는 거고. 정 안 되면 새우튀김이라도 사와야 되나? 네. 아무튼 입맛도 없고 해서, 네, 지금 대명항 갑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. 쇼바가 진짜 너무 뭐라 그럴까, 이 쿠션이 없어요. 이게 쇼바를 조이면 이렇게 엄청 딱딱해지고, 쇼바를 그냥 정상으로 풀면 고속에서 출렁대고, 진짜 <laughs> 진짜 답답하네. 둘 중에 하나를 버려야 되나, 아니면 오토바이 바꿔야 되나. 허리가 너무 아픔. 제가 이 길을 가는 길을, 큰 길 말고 대명항에서 이 길 가는 길을 알아갖고 그때 처음으로 막 갔었는데, 이 길로 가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게 라이딩 하기가 좋아. 라이딩 하기가 아주 좋어. 일단 올 때도 이 길로 올 거예요. 맨날 큰 길로 다녔었는데 이 길로 다니는 게 좋더라고요. 이 길이 라이딩 하기가 좋아서, 네, 이 길로 와요. 인천에서 오시는 분도 이쪽으로 오는 게 좋고, 네, 이 길이 아주 라이딩 하기가 좋습니다. 네. 오래간만에 이렇게 뻥 뚫린 길을 라이딩 하는 거죠. 네. 제가 맨날 똑같은 기종만 계속 타니까 사람들이 바이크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이제 올해는 다른 기종도 좀 타보려고 합니다. 네.
야, 얼마 만에 이렇게 달려보는지 모르겠어요. 강원도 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좋습니다. 좋아. 네. 야, 벌써 거의 다 왔어요. 이 길로 오면 빨라. <laughs> 이거 뭐야? 돌탑이 있네. 원래 이런 게 있었나? 원래 저런 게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, 오랜만에 라이딩 하니까 좋긴 좋네. 맨날 바닥이 젖어갖고 라이딩도 제대로 못했거든요. 다 왔어요, 이제. 저 앞에 대명항이에요. 근데 옛날에는 저기 대명항이라고 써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어. 그 뭐지? 대명항 뭐 이런 게. 오늘 할리도 타고 나왔네. 뭐야, 플라텍이 생겼어? <laughs> 대명항입니다. 대명항. 여기 대명항이라고 크게 써 있었는데, 어우, 야, 씨. 여기가 없어졌어요. 새로 다시 리뉴얼 하려고 그러나? 칼국수 한 그릇 먹고 갈까? 아, 평일이라서 그냥 한산하네. 한산해요. 여기다가 어디다가 주차를 해야 되나? 도착했어요. 도착했어. 도착했습니다. 그냥 장바구니도 들고 오고. 이야, 물메기가 있네. 물메기가. 아, 뭘 살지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왔습니다. 네.
게가 있네, 게. 갑오징어. 뭘 사야? 회도 있네. 게장도 있고요. 자, 아나고가 두 팩에 10,000원이에요. 와, 여기. 야, 싸긴 싸다. 오늘 회 한 사라 먹어봐야겠네. 아나고 회를 지금 두 팩에 10,000원. 와, 싸다, 진짜. 하나 샀어요. 집에 가갖고 오래간만에 회 한 사라 해야겠네. 여기 얼음에 같이 이렇게 넣어줬어. 왜냐면 이거 할 때 얼음하고 차갑게 해야 이게 쫀득쫀득하다고, 네, 해주셨어. 아, 갑오징어 좋다. 키로에 20,000원. 또 저는 일단 입맛이 없어서 <laughs> 회를 샀습니다. 회를 집어넣고 집에 가야지. 대명항에서 지금 회 한 사라가 아니지. 회 두 팩이지. <laughs> 회 두 팩 사고, 네, 지금 복귀하고 있습니다. 튀김을 살까 하다가 회가 나을 것 같아서, 네. 다른 생선들을 사면 제가 해 먹을 수가 없어갖고, <laughs> 네, 회를 샀어요. 이제 주말, 오늘 금요일 저녁에 오래간만에 회 한 사라 먹겠네요. 어우, 신호가 들어왔네. 어우, 막 신호였어. <laughs> 막 신호. 이 도로가 생기고부터, 네, 아주 좋아졌어요. 이 도로가 있으니까 빨리도 갈 수 있고, 네, 라이딩 하기도 좋고, 약간 무슨 강원도 홍천이나 인제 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 바람이 많이 분다. 많이 불어. 바람 많이 부는 거 빼고는 다 괜찮아요, 지금. 이 도로가 있어갖고 대명항을 되게 빨리 갈 수가 있어. 예전에는 대명항을 이렇게 빨리 가본 적이 없거든요. 한참 돌아갔었는데 이 길이 생기고부터 빨리 갑니다.
인천도 쭉 직진하면 인천이에요. 네. 인천도 오기가 쉽지. 지금 여기 이렇게 허허벌판, 뭐 논 있고, 옛날에 김포가 다 이랬죠, 뭐. 네. 근데 지금 신도시가, 한강 신도시가 들어서 그런 거지. 파주, 뭐 일산도 다 마찬가지였어요. 네. 20대 때에는 그냥 허허벌판이었어요. 네. 차도 없었어, 차. 네. 교통수단이, 대중교통도 갈, 그게 별로 없어가고. 그래, 이런 마을에 간, 뭐, <laughs> 완전 시골이었지. 지금은 근데 신도시 들어오고 완전 바뀌었죠. 그리고 또 뭐야, 이 공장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. 아, 아무튼 오늘 날씨 끝내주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네. 아, 여기 가구 뭐 이런 게 많이 있었구나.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뭐 어디 더 멀리 가고 싶지만, 네, 약속이 있는 관계로 빨리 복귀를 해야 됩니다. 아, 대명화 한번 갔다 오니까 기분이 이렇게 좋나? <laughs> 아니, 이렇게 기분 좋고 상쾌할 줄 몰랐네. 아, 이렇게 레미콘 차가 있어, 앞에. 아, 이런 데는 눈이 안 녹았네. 이렇게 따뜻한데도. 와, 이렇게 따뜻한데도 눈이 안 녹았어요. 야, 공장들 많긴 많다. 아, 이 강화 가는 쪽에 이 공장들, 어우, 엄청 많네.
어우, 위험하게 인도도 차도를 저렇게 걷고 있어. 아우, 여기가 지름길이에요. 네. 강화에서 구래동원을 차들이 이쪽으로, 하긴 이쪽으로 차들이 많아요. 네. 옛날에 지금 이 GS 칼텍스 여기만 고급 휘발유가 있어갖고, 야, 여기 기름 들어 맨날 여기까지 왔었는데, <laughs> 나 진짜. 이제는 뭐 많이 생겼죠. 네. 예전엔 그랬어요. 저 멀리 아파트 50층짜리 아파트 보이죠? 저기가 구래동이에요. 네. 김포의 50층짜리 아파트. 네. 멀리서도 다 보이죠? 뭐 40몇 층짜리 뭐 이런 거 많이 있어요. 구래동 이쪽에. 그러니까 이 옛날 시골하고 지금 도시하고 완전 양분화가 돼갖고 이게 차이가 커요, 엄청. 아, 저 멀리 보이죠, 이제 점점. 자, 저는 조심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티비스타 UK였습니다.